안녕하세요, 쏘영입니다. 오늘 먹을 음식은 오징어 팽이버섯 가리비 해물찜과 치즈 오징어 튀김, 까르보 불닭볶음면, 피클, 그리고 머스타드 소스, 갈릭 소스, 불닭 소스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 맛있게 잘 먹을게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우와, 맵다. 일단 사이다 달고 갈게요. 이번엔 오징어 팽이버섯. 와우. 짠.
너무 맛있어. 이번엔 치즈 오징어 튀김. 와우. 오, 치즈 나왔어. 머스타드 소스. 아, 갈릭 소스. 너무 맛있겠다. 소스를 더 묻히고. 뿅. 슉.
오. 매워. 오늘 이렇게 오징어 해물찜을 먹어봤는데요. 겁나 맵네요. <laughs> 괜히 무시했어. 하지만 맛있었다는 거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겁나 매워, 겁나 매워. 근데 맛있다.